다 익어서 나왔어요.
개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치즈 찐이야.
갖다 줘?
아니? 지나가기마다 드디어 가보네. 은하수 닭갈비.
이거 엄청 많은 거 봐.
중국분이
한자 엄청 많잖아.
뭐가 많다고?
한자.
한자가 아니고 한자 아니야?
두자?
아, 그러게. 여기 왜 이렇게 한문으로 된 게 많지? 짠! 고생했습니다. 야, 이거지, 이거지. 와, 다 익어서 나왔어요.
개맛있겠다.
색깔 일단 냄새 합격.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진짜? 여기 춘천 사람이 인정한 맛집이라던데.
어, 내가 그때 춘천에 갔을 때 먹은 기억이 지금 새록새록 떠오르고 있어.
그래?
춘천에 언제 갔었지 우리?
너 유학 가기 전에. <gasps> 너 유학 가기 전에. 고구마도 있어? 어. 조만간. 음, 음, 맛있다. 그 옛날에 학교 앞에 있던 닭갈비 이름 뭐지? 진짜 자주 갔었는데? 와, 이름 생각 안 나.
학교 앞에 닭갈비도 문화 닭갈비 아니야?
아무튼 거기보다 맛있다. 여기 엄청 재료가 실해. 그 이 인분인데 엄청 많아. 음. 아, 맛있겠다. 음. 와, 진짜 맛있어.
국물 있잖아. 양념 국물이 거의 없잖아.
그치? 약한 완성아.
아, 그런가? 그러니까 재료가 풍실풍실해서 좋아.
그만큼 답이 없는 게 아니고 다음에 떼는 사람 현장 리포 많은 걸로.
이 인분인데 거의 삼 인분 같은 이 인분이 나왔어. 한국인의 디저트. 오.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
와, 아직 열두 시도 안 됐는데 벌써 사람 엄청 많아요. 원조 남산돈까스. 여기가 구십이 년부터 있었는데 이쪽으로 위치를 옮겼대요. 여기가 진짜 원조인가 봐. 그치? 최초집 역사.
이십삼 번지 돈까스.
이십삼 번지? 어, 저희 주문이요. 맛있, 맛있겠지?
후추 많아야 돼. 음.
음, 그 옛날 경양식 좀 밍밍하다 근데.
아, 딱 좋은데?
와, 저는 치즈 돈까스. 저 남친은 반반. 고기랑 생선이래요. 오, 어, 진짜
맛있겠는데? 음.
맛있어? 내가 만든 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거.
<laughs> 이제 안 해줘, 생돈가스. 오,
근데 뭐 그렇게 음.
맛있어?
소스는 옛날 그런 느낌이야. 옛날 소스 맛이.
옛날, 아, 옛날 소스? 진짜 옛날 집이라는 증거가 이 고추 주는 곳. 와, 치즈 찐이야. 김 나는 거 보여? 음, 음,
맛있어? 그냥 치즈 맛이지 뭐.
음.
그때 꽃 보면서 밥 먹기.
여기 남산 등산로 입구에 비빔밥집인가? 뭐 하나 있는데,
차라리 여기로 올 걸 그랬어.
그러니까 돈가스에 대한 실망이 시간이 지나면 갈수록 더 심해지고 있어.
고즈넉한 한옥에 물소리, 바람소리, 나무소리 들으면
<laughs> 아니, 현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약간 엄청난 대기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삼 분 됐나? 삼, 사 분 됐나?
일단 이거 들고 가봐야 돼. 어르신! 어르신! <laughs>
네, 두 분 결제해 주세요. 저기 뒤에도 있지 않을까?
먹을 만큼만.
다 먹을 건데 어쨌든.
스타일, 스타일.
탄산음료랑 regular Cajun fry에 사이드 마요네즈 놔주세요. 두 개 다 치즈버거 맞으시죠?
네네네.
사만 이천육백 원입니다.
와우. 아, 냄새.
포테이토.
장... <gasps> 아, 포테이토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 아, 리틀로 해도 된다는데 굳이 레귤러를 시켜가지고.
집에서 잘 못 먹으니까.
뭘 못 먹어. <laughs> 여기 다 너 잘 먹는 영상밖에 없어. <laughs>
들어가자.
이거 케이준 시즈닝에 마요를 찍어 먹으래요. 짜잔.
왜? 맛있어?
맛있어. 뭐야? 와, 진짜 맛있다. <gasps> 미쳤다. 치즈버거 all the way에 어, 근데 할라피뇨가 생 할라피뇨네? 이건 예상하지 못했다.
좋은 거지? 야, 이거 악어만 보고 싶다, 악어만.
와. 먹어봐. 이거 어떻게 먹지? 먹어봐. <gasps> 한 입에 돼?
음.
어, 근데 할라피뇨 향이 여기까지 나.
그러니까 엄청 신선해.
아, 그래?
씹었을 때 그 신선함이 느껴져.
음. 나 생 할라피뇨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나도인데? 누구 먹어보는 사람 있을라나? 그 나라에 사는 거 아닌 이상? 멕시코?
이거 진짜 패스트푸드 아닌 것 같다.
응.
한 입에 넣을 수 없어.
칼 갖다 줘?
아니? 먹는 모습이 예쁘지 않아서 근데 초반에는 못 올 것 같아.
그 모습을 보는 거지.
아, 그래?
어, 그런 가식 없이.
음. 어떻게 이거 가식 없이 어떻게 먹죠? 음. 아무튼 맛있어요.
안 찍었는데.
아, 그래? 지금 파이브가이즈에서 밥 먹고 뒤에 롯데마트에서 장 보고 장 보고 갑니다. 이렇게 평범한 데에 이게 있다고?
사람 엄청 많아. 꽉 차 있어.
찜은 너보다 옆에서 기다리는 내가 더 고마워. 책 읽기엔 너무 어두운 집이야. 이 그림 뭐야? 이거 두꺼비 얼굴 아니야? 모자 쓰고 있는 거 아니야? 구름 모자?
너 얼굴? 우와.
이거 좋네.
와, 진짜 맛있다. 얼그레이 향이 나는데? 지금 토요일 저녁 아홉 시인데 대기하래요. 전화번호 남기고 갑니다.
해물떡볶이 하나랑 반반 하나. 그리고 생맥 두 개.
아, 여기가 이거 다 먹었다. 냄새, 냄새가 장난 아니네. 아, 아, 있네, 있네, 있네. 맛있는 냄새. 기대돼.
주.
아, 이거는 약간 소주 안주다. 반반 시켰는데 거의 두 마리 같아.
아니 이거 두 마리 아니야?
아, 맛있겠다. 빨리 먹어봐. 제일 맛있는 거.
튀김옷이
예술이야?
최소 치킨 한 사십 년 튀겼다.
<laughs> 장인의 맛이구나. 네, 진미통닭이라고 진짜 맛있는 데가 있거든?
통닭골목에?
어, 거기가 늘 일 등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미쳤, 진짜 맛있다.
아유 진짜 맛있는데? 이거는 이거는 그 아까 포장통 봤지?
어.
그건 거짓말 못해. 그 포장통 쓰는 사람들은 다 이 맛이야. 어, 마늘에 그 케찹 베이스에 살짝 그런.
아, 미쳤다. 우리 왜 여기를. <laughs>
아, 양념치, 양념치장. 앞으로 여기서 그냥 포장만 해 먹어야겠다.
퍽살. 치킨은 퍽퍽살이지.
떡볶이 국물에 적셔서.
이게 음. 음.
야, 촌튀기. 촌튀기.
와, 진짜 이거 포장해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미쳤다.
그러니까. 포장하면 이거 예의가 아니야. 아, 여기는 없는 것 같아. 경쟁할 수 있는 데가 없는 것 같아.
거의 말을 잇지 못하는데 아까부터 계속?
가격도 여기는 물가 반영하네. <laughs> 옛날 그대로.
<laughs> 저 신난 발걸음. 진짜. <laughs> 그가 향한 곳은 다시 여기 뽀빠이입니다.
치킨이 왔다고 전화 왔어요. 이거네.
이거 진짜 두 마리다, 그치? 치킨 산을 쌓아서 주셨어요.
반반 치킨.
아,
이야, 근데 이걸 누가 한 마리라고 믿어? 전 구독자와의 약속을 지키려고
약속한 적이 있어?
구독 이틀 만에 치킨을 사왔습니다.
자기 혼자 약속한 것 같아요.
스시 다이이치, 다이이치, 스시는 다이이치.
여기 아, 어. 여기가 대기하는 데인가 봐. 트러플 향이 나죠?
맛있어.
맛있어?
어, 어.
어때?
심심한 계란찜 텍스처에 찹쌀알갱이가 있어서 재밌어요.
먹어봐. 호로록 먹어, 호로록.
음, 집에서 대충 먹으면 꼬들꼬들거리잖아.
응.
근데 이건 그냥 소면 같아.
전복 내장 소스.
전복 내장에 미세 플라스틱 가득. 미세 플라스틱을 먹는 날이야, 자발적으로. 밥 하나 달라? 밥 말아 먹을래?
비리 나 와사비를 많이 넣어서 먹어. 안 키모. 어때?
어, 안 비린데?
그래?
방어, 우리나라 국립생선 방어 되겠습니다. 그 왼편으로는 이제 살짝 핑크스, 핑크색으로 불그스름한 녀석은 잿방어 되겠고요.
광어.
오른편으로 가보면 생강이 올라간 청어 되겠습니다.
아, 청어구나, 이게.
그리고, 그리고 바로 뒤에는 타다키, 그러니까 한번 꼬치로 한번 익혀서 낸 참치 뱃살 되겠습니다. 김 마리는 이솝의 막기라고 합니다. 오늘은 등 푸른 생선을 한번 말아볼 거예요.
등푸른 생선. 청어. 아, 쫄깃쫄깃한 게 닭다리살 같아.
음.
그지?
음. 성게를 처음 먹어본 것 같아.
빨간색 망둥어처럼 생긴
아, 계란 맛집이야.
계란?
어, 계란볶.
부실이. 내 부실이. 부셔버린.
이렇게 열 개 먹으면 배 부르다고.
배 안 불러. 한 번 먹고 기다리는 시간에 기다린 배가 차는데 그건 먹을 때마다 같이 빠져.
소금스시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열 개를 먹었지만 다섯 개를 먹은 느낌이야. 나중에는 집에 가면서.
아, 하나씩 상쇄시키는 거야?
어, 그냥 집에 가서 라면 끓여 먹어야 돼.
<laughs> 근데?
음, 맛을 한치 앞도 모르겠어.
아, 진짜.
자, 요번에 드리는 건 전갱이 되겠습니다. 자, 전갱이 위쪽에는 실파를 한번 절구에 갈아서 레몬즙 같이 곁들인 약품입니다.
십이죠.
어, 참치뱃살은 실패.
기름, 기름, 기름. 한우네, 한우.
와, 아, 미쳤다.
응?
그건 뭐래?
치킨인가? 네 생선이 뭐라고요?
김따루, 정확한 명칭 김따루라는 생선.
김따루요?
네, 꼴락계에 있는
아,
아, 볼라.
김따루라는 생선이에요.
콜라. 음.
김따루. 김따루, 짤따루. 넌 짤따루.
아, 근데
태국에 먹었던
진짜 맛있어. 그냥 녹아.
오징어 냄새도 나고.
음.
동태는 밥을 적게 넣어야 돼. 동태가 빨리 녹아서 밥이 너무 많이 씹혀.
아, 아, 그러네. 너 되게 예리하다.
그래서 다음에 앵콜 있나? <laughs> 앵콜에는 동태에다 밥 적게 해서 한번 먹.
아, 앵콜까지 기대하고 있어, 지금?
<laughs>
아직 안 갑니다. 아직 안 가요.
네.
자, 이번에 홍새우 준비해드릴게요. 자, 홍새우 위에는 성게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네.
음.
역시 우니는 실패가 없어.
새우살이 탱글탱글한데 우니가 텍스처가 뭉개져서
새우 살 사이에 우니가 스며들었어.
음, 우니의 맛을 제대로 못 느낀 그럴 수도 있어.
오히려? 음.
자, 이번에는 고등어 뭉초밥입니다.
고등어 뭉초밥.
근데 이거 진짜 냄새는 치킨이야.
응, 치킨 냄새.
치킨이야. 의외로 잘 어울린다.
아, 그래?
달아. 그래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관자라서 어울리나?
아, 관자도 단맛이 있으니까, 어, 그치, 그치. 보통 이런 데서 나오는 장어 되게 얇고 찐득하잖아.
이거 두꺼워.
어, 두꺼워. 토마티 마지막 오크라가 들어있어요.
덮밥 준비해드릴게요.
어, 시원하다. 드디어 마지막. 너무 배불러.
식사는 마지막에 토마토 준비해드릴 건데 혹시.